좋은 아침. 오늘은 애들 학교도 안 가는데 일찍 왔답니다. 꽃 심어놓은 거 보려고요. 아, 너무 좋다. 세상에나 앵두꽃이 하루 만에 이만큼 나오고. 아, 세상에나. 막 꽃, 꽃망울이가 더 커진 것 같아. 어머, 좀 좋아. 저기 어제 그저께 두 줄, 어제 두 줄. 저, 이렇게 이렇게 아무것도 안 심은 줄 알고 파보니까 옥자마도 있고. 아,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 아, 너무 좋다. 이제 이게 풍성해져서 보랏빛으로 쫙 물들고 파랗게 되면 너무 이쁘겠다. 아, 좋다. 오늘 또 더 해볼게요. 어디에 더 할지는 모르지만 계속 계속. 아, 앵두꽃 봐라. 아이고, 참 좋아. 세상에나 귀여워라. 아유, 야, 정말 대단하다. 아, 향기도 정말 좋다. 역시 매화구나. 여기 어제 학교에서 갖고 와서 여기 심고, 또 저기 화분에도 크게 심고, 또 저기 울타리에도 두 개 심고, 두 개, 네 개 심고. 어머나, 아유, 오, 이건 또 뭐야? 이건 또 안 보던 나무가. 이건 잎이 아주 많은 애랍니다. 그래서 그늘을 아주 많이 만들어주지요. 매화. 아, 어머나, 어머나, 진달래가 더 커졌네. 오늘 공방쌤 오면은 이거 너무 탐내겠는데. 응? 아, 정말 진달래만 좋아하시네. 아, 아휴, 꽃이 얼마나 달릴라고. 아, 정말 상쾌한 아침. 멍순. 아유, 엉겅퀴가 벌써 이렇게 피었네. 어머, 산에 갔다 와야 되겠네요. 산에 가서. 어머, 어머, 라일락 잎이 많이 났네. 아침 일찍 한 바퀴 돌고 와야겠네요. 와, 저 나무꽃이 파랗게 올라온 거 봐. 어우, 이뻐라. 알았다, 기다려. 아, 이뻐라.
아유, 하나하나 잘 안 보이지만, 아, 너무 이쁘겠다. 벌써 핀 게 막 상상이가. 이거 어제 하나 나누고 두 개 꺾어서 물에 꽂았더니 뿌리가 나서 이렇게 잘 된 것 같습니다. 아, 팥꽃, 팥꽃이 보라색이 싹 도는 거. 이야, 진짜 이뻐. 아, 오늘도 멋진 날. 안녕.